소득세까지 감안하게 되면 정말 많은 금액이 4대 보험과 세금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IMHIGH에서 강의하고 있는 김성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법인 대표님뿐만이 아니라 근로자가 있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도 항상 고민하시는 주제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4대 보험에 대해서 살펴보고 4대 보험 절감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4대 보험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매해마다 그 요율이 증가하지 않은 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4대 보험은 계속 증가를 해왔고 앞으로도 증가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평소 공부를 해두시면 현장에서 대표님과 상담하실 때 활용하시기 좋은 주제입니다. 많은 대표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득세나 법인세는 사업 운영의 결과로 순이익에 대해서 납부하는 거니까 내가 벌었으니 내가 내는 거지 뭐 하면서 어느 정도 이해는 하시는데 4대 보험의 경우에는 회사의 이익, 결손과 상관이 없이 직원이 있으면 무조건 발생하는 구조이다 보니까 적자가 발생해도 무조건 납부하여 큰 부담이 된다고 하시는데요. 정말 드라마틱한 효과가 아니더라도 대표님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먼저 4대 보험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4대 보험이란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질병이나 사고뿐만이 아니라 퇴직 후에 생계를 지원하는 역할도 합니다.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노후를 위한 연금입니다. 납부는 만 60세, 혜택은 60세부터 시작이 됩니다. 건강보험은 질병이나 부상 등이 발생했을 때 의료 혜택을 지원합니다. 고용보험은 퇴사 후 조건을 충족했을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산재보험은 직장에서 발생한 사고나 질병에 대해 보장합니다. 그리고 직장가입자의 경우에 사업주가 4대 보험을 반 정도 부담을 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사업주에게 근로자가 부담해야 하는 4대 보험의 일부를 전가시키면서 근로자들의 연금 등을 확보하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마진율이 낮은 사업장의 경우 이러한 4대 보험이 정말 큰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왼쪽을 잘 살펴보면 4대 보험을 무조건 가입해야 하는 기준과 제외 조건이 있는데 여러 번의 개정을 통해서 3개월 미만의 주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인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조건을 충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산재보험은 무조건 가입을 해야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4대 보험 금액을 대략 알고자 하시는 경우는 스마트폰으로 4대 보험 계산이라고 검색을 하고 급여의 세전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화면처럼 근로자 부담금과 사업주 부담금 그리고 이를 합친 4대 보험료 총액이 바로 산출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경우에는 월 세전급여가 500만 원 기준인데요. 이때 근로자 부담금이 한 47만 원, 사업주 부담금이 한 48만 원, 합계가 무려 95만 원에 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업주와 근로자가 총급여 기준으로 각각 10%씩 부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여기는 소득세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소득세까지 감안하게 되면 정말 많은 금액이 4대 보험과 세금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비과세 항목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부분인데요. 화면에 나온 것처럼 식대, 차량 유지비, 초과 근로수당 중 일정 소득 요건을 충족하는 금액, 연구개발비, 출산 및 자녀보육수당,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자금 등 이러한 소득에 대해서는 4대 보험 부과가 생략되기 때문에 동일 소득이더라도 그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따라서 기존의 직원들에게 지급되고 있던 소득을 분석을 해서 비과세 항목으로 어떤 것을 분류할 수 있을지 최대한 검토를 해서 4대 보험을 줄일 수 있는 항목으로 신고하게 되면 기업은 약 10%에서 20% 비용 절감이 가능하고요. 근로자도 마찬가지로 4대 보험 부담이 줄게 돼서 실질적으로 10%, 20%의 급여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실제 세법상 근로소득 비과세 항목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제반 서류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니 실제로 기업에 맞는 비과세 항목을 세팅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사업이라는 제도는 영세한 사업장의 사업주와 소속 근로자의 사회보험료인 고용보험과 국민연금의 일부를 국가에서 지원함으로써 사회보험 가입에 따른 부담을 덜어주는 사업입니다. 두루누리 지원 사업도 매년 개정이 되는데요. 현재 요건을 살펴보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장 근로자 수는 10명 미만일 것. 두 번째, 근로자의 급여는 월 평균 270만 원 미만일 것. 여기서 매달 270만 원이 아닌 월 평균 금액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가 6개월간 미취업 상태에서 정규직으로 취업을 해야 두루누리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21년부터는 신규 가입자에 대해서만 지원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지원 내용을 알 수 있는데요. 4대 보험 납부액 중 고용보험과 연금보험에 대해서 지원금이 무려 80%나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업자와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매달 매달 지출되는 4대 보험의 상당 부분을 아낄 수 있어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처럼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장 근로자 수와 근로자 월 평균 급여, 마지막으로 6개월간 미취업의 요건을 모두 갖추게 되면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소규모 사업장에 해당하는 대표님들과 미팅하실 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에 좋은 컨셉입니다. 두루누리 지원 사업 신청 방법은 화면에 나온 것처럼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신청 모두 가능하시고요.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점은, 저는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법인 대표님께서 연말에 직원들 성과급을 챙겨주셨는데 이게 월 평균 270만 원이 초과가 돼서 두루누리 지원이 종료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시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루누리 지원을 받고 있다? 해당 직원의 월 평균 급여가 어느 정도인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4대 보험 절감 컨설팅 세 번째는 바로 부모님 등 가족이 직원으로 등재되어 있지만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납부하고 있었던 경우에 이 금액에 대해서 일정 기간 내에 발견하게 되면 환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 고액 연봉자인 경우에 수년간 더 납부한 고용보험, 산재보험에 대해서 꽤 많은 금액이 환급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상담하실 때 가족 직원이 확인이 되시면 이 부분을 꼭 체크하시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원에게 지급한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의 경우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 경우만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무사를 통해 이 부분을 검토해서 과거 임원 소득에 대해서 납부한 고용보험과 산재보험 중 환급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검토해서 환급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특히 임원의 경우에는 일반 근로자들보다 연봉 등이 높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환급금 역시 높은 편입니다. 다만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 여부의 경우 노무사님의 조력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임원 4대 보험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는 내용 중 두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비상근 임원인데 급여를 받는 경우, 근로관계의 유사성과 종속성이 있는 경우에는 건강보험료가 적용이 되지만 고용산재보험의 경우에는 근로자로 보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또한 무보수 대표이사의 경우에 근로소득 자체가 없기 때문에 국민연금 대상에서는 당연히 제외돼서 건강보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용산재보험 역시 대표이사는 근로자로 보지 않기 때문에 대상이 아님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강의 정리를 하면 당기순이익과 상관없이 임대료처럼 발생하는 4대 보험에 대해서 절감할 수 있는 컨셉 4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비과세 소득으로 재분류하는 부분, 두 번째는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제도 활용, 세 번째는 가족 직원에 대해 납부한 고용산재보험 환급, 마지막은 임원에 대해 납부한 고용산재보험에 대한 환급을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 4대 보험의 부담은 계속해서 증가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설명드린 4대 보험 절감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고 대표님과 상담하실 때 대표님이 놓치신 부분이 없는지 하나하나 짚어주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법인 개인사업자 4대 보험 절감 컨설팅에 대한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